안 보이고 안 들리고 말도 잘 못해요.
안 보이고 안 들리니까. 근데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게 정상이야.
신내림 받으면 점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점을 봐야지. 근데 그게 보이고 들려서 점을 본다고 얘기를 한다고? 난 그건 좀 이해가 안 가. 저 사람을 딱 봤을 때 처음에 드는 느낌, 생각, 그게 바로 공수라는 거예요.
선생님, 신내림을 받았는데 안 보이고 안 들리고 말도 잘 못해요.
네. 음. 음.
이런 분들이 실제 이제 문자로 몇 번 받아봤거든요.
안 보이고 안 들리니까 말을 못하지. 근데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게 정상이야.
신내림 받으면 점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점을 봐야지. 근데 그게 보이고 들려서 점을 본다고 얘기를 한다고? 난 그건 좀 이해가 안 가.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. 뭐 화경이다 뭐하다. 음, 근데 눈으로 보이고 귀에서 들려줄 정도면 열 가지 공수 중에 단 한 가지도 틀리면 안 된다는 거야. 맞아요, 틀려요? 눈으로 받고 귀로 직접 들은 게 어떻게 틀릴 수가 있어? 신이 거짓말 하나?
그런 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이제 신내림 받고 나서 안 보이고 안 들리고 점을 못 보는 분들.
음. 보려고 하니까 공수가 안 나오는 거고 들으려고 하니까 공수가 안 나오는 것 뿐이야. 봐야지 얘기할 수 있고 들어야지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
아, 몸주 신령님께서 바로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게 이런, 이런 느낌인가요?
<laughs> 내가 뭐라고 얘기해? 항상 기감이란 얘기를 해줘. 그리고 동기감응이야. 손님이 왔을 때, 자, 이 사람과 나하고 감응이 돼야 돼. 그래야 점을 볼 수가 있어. 내가 그 기감을 느낀다는 거거든.
이 사람의 기운.
그렇지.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 수 있구나. 어, 이별수 있었네요. 아니 뭐 무슨 띠가 누군데 어, 요 띠가 좋진 않은데 혹시 별일 없었어요.
어.
그게 동기감응이라는 거거든. 그게 점이라는 거예요. 근데 눈으로 본다고 따지면 아주 정확히 묘사를 해야 되고 전달이 돼야 돼. 근데 다섯 가지 공수를 낸다고 치면 단 한 가지도 틀리는 게 없어야 돼. 왜? 눈으로 받고 들었기 때문에. 한번 신기 얘기한 적 있지? 그 영상에도 나오잖아요.
동기감응이라는 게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시는 뭐 사대가 맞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?
아니 그런 건 아니지. 그 사람의 기감을 내가 같이 동질적으로 느껴야 된다는 거야. 내가 뭐라 그랬어? 점은 왜 보러 왔는지를 무당이 맞춰야 된다 그랬지. 왜요? 뭐가 궁금한데요? 이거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. 왜 나한테 왔는지를 맞든 틀리든 내가 먼저 다 얘기를 한 다음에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점이라는 거예요. 어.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게 내가 당연하다고 그랬죠. 그럼 뭐야? 신기라는 게 저 사람을 딱 봤을 때 처음에 드는 느낌, 생각, 그게 바로 공수라는 거예요.
음, 동기감응.
그건 동기감응 아니지.
어려워요, 너무.
그건 뭐야? 신의 직신인 거야.
음.
어. 그래서 저 사람을 딱 봤을 때 내가 느끼는 감정, 아, 저 사람 뭐 어떨 것이다. 생각보다 많이 먼저 튀어나오는 게 바로 공수라는 거예요. 음. 내가 얘기 안 해줬나? 나 신굿 탈 때 아침 여섯 시부터 시작했거든.
네.
그 다음날 새벽 세 시까지 했어. 한 번을 못 쉬고. 근데 작두 타고 내려올 때까지 말 한마디도 안 했다는 거야.
아,
음. 그 우리 선생님이 많이 곤란하셨겠지.
진짜.
전 알고 있죠.
응.
얘기해 주셔서.
응. 근데 어쨌든 내가 신 할아버지를 모시고 살고 있잖아. 그래서 음, 그 말문이라는 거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거야. 보인다는 거, 들린다는 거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거예요. 모든 거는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나온 일심동체이기 때문에 곧 내 생각과 나의 감을 믿고 해야 되는 게 바로 신기라는 거고 신의 공수라는 거지. 음.